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 간의 금전 무상 대출 한번 살펴볼게요. 자녀가 주택을 취득할 때 부모님께 금전을 빌리는 경우가 아주 흔하게 있는 일인데요. 일반적으로 부모님께 금전을 빌리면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이 되어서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전을 빌리고 갚은 사실을 입증하는 차용증서, 또 이자 지급 사실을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입증을 하면 금전 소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됩니다. 금전 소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되면 일정 금액의 원금까지는 무이자나 저리로 빌려도 증여세가 과세가 되지 않는데요. 일 년 기준으로 일천만 원 이상이면은 그 증여세가 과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일천만 원이 넘지 않으려면 역산을 해보면 원금이 이억 천칠백만 원이 되고요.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부모 자식 간에 돈을 빌려줘도, 무이자로 빌려줘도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요건을 잘 갖추어서 작성된 차용증은 법적 구속력이 있는 계약서로 인정이 되어서 계약, 어, 대여임을 입증할 수 있는데요. 세법상 규정은 없지만 차용기간이 길어지면 국서, 국세청에서는 사실상 증여로 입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용증을 쓰실 때에는 오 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고요. 이자와 원금을 꾸준히 정기적으로 상환하고 있다는 증빙을 갖추셔야 합니다. 요약해보면 가족 간의 금전대출, 적정 이자율은 현행 사 점 육 퍼센트, 부모 자식 간에는 원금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어도 증여세가 과세되지는 않지만 원금은 꼭 상환해야 하고요. 원금과 이자가 오 년 내에 정기적으로 상환되고 있다는 증빙을 갖추시면 음, 금전 소비대, 음, 금전 무상 대출로 인정을 받아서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